이때 나타나는 혼성화 과정은 여섯 개가 되기 때문에 자, 여기 나타나는 혼성 오비탈의 조합이 잘못된 것을 제가 구조를 잠깐 잘못 읽었습니다. 그래서 혼성 오비탈의 구조는 에스엔 값이 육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어떻게 되죠? 에스피 쓰리 디 투의 혼성화가 일어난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부분 에스피 쓰리 디 투가 잘못 표현됐기 때문에 삼 번 틀렸습니다. 다시 한번 수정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사 번 보겠습니다. 사 번. 자, 아이씨엘 파이브로 나타나져 있네요. 자, 아이씨엘 파이브가 되겠습니다. 자, iodine 원자가 전자 일곱 개인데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염소가 가지고 있는 결합이 존재하고요. 이 밑에 비공유전자쌍이 한 쌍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이 사각 피라미드를 살짝 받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와 같은 구조 바로 사각 피라미드 모양입니다. 그래서 square pyramidal 하고 나타났죠. 그래서 예, 사각 피라미드 모양 나타났고요. 각각에 나타나는 각각의 값들 한번 살펴볼까요? 혼성화 말 나온 김에 봅시다. 자, 에스엔 값 얼마가 됐습니까? 사로 나타나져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개 있고요. 비공유전자쌍 없습니다. 다시 한번요. 에스엔 값 얼마로 나타나져 있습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나타나져 있는 모습 보이고요. 자, 에스엔 값 분명히 보셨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에다가 한 쌍 더했기 때문에 여섯 개가 되는 모습이 나타나져 있습니다. 자, 바로 이 에스엔 값 덕분에 에스피 쓰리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자, 인의 경우를 보았더니 어떻게 됐죠? 에스피 쓰리의 D에서 다섯 개의 혼성화가 나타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자, 여섯 개 미리 말씀드렸고 동일한 여섯 개이기 때문에 에스피 쓰리 디 투라는 것은 동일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라는 것 참고로 알아두시면 아, 왜 삼 번이 틀렸는지 보실 수 있겠습니다. 혼성화, 원자 혼성화 반드시 기억해 놓으셔야 합니다. 자, 구 번 문제로 넘어갑니다. 자, 혼성화의 경우에는 적어도 예, 혼성화 때 나타나는 원자 궤도 함수, 혼성화 함수가 사를 넘어갔을 때는 가끔씩 구분을 좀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적어도 오나 육 같은 경우, 오나 육 같은 경우는 전혀 변화가 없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반면 어떤 경우가 돼버리면은 그렇죠. 여기 나타나는 에스피, 에스엔 값이 오를 초과하는 경우, 육은 변화가 없지만 오나 사 같은 경우에는 간혹 가다가 어떤 경우에 특히 오 같은 경우에는 뒤에 있는 요거 보세요. 에스피디가 나오는 경우가 있고요. 디에스피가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요? 중심 원자가 몇 주기냐, 즉 삼 주기에 있는가, 그렇지 아니한 거로 흔히 이야기를 하는 것이지요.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자, 구 번 마저 들어갑니다. 구 번 분자궤도 함수를 이용하여 다음 분자의 바닥 상태에서의 결합 차수를 차례대로 옳게 기술한 것은 하고 나왔습니다. 자, 가에 산소가 나와 있고요. 나의 질소가 나와져 있습니다. 저거 주의하셔야 되겠죠. 각각을 먼저 보겠습니다. 첫 번째, 각 원자가 가지는 원자 궤도함수에서 저희는 누구만, 그렇죠. 전체적으로는 아, 결합 차수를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누구까지도 S 오비탈도 같이 표현해야 되겠습니다. 원자과 전자를 보시면 각각 이 에스 오비탈에 나타나겠죠. 그래서 산소가 가지는 산소가 가지는 원자 오비탈을 알고 있어야 그들 새로 만들어진 분자 오비탈을 이해하겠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이에스 오비탈과 이에스 오비탈이 먼저 혼성화가 일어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혼성화가 일어나서 첫 번째 이와 같이 예, 결합성 그리고 반결합성 만들어내겠죠. 시그마 되겠고요. 시그마 스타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누구에서 이 피 오비탈이 이 피 오비탈들이 다시 한번 각각 혼성화에 참여하게 되는데 이 피 오비탈들 역시 첫 번째 결합성을 만드는 경우 뭐라고요? 보강 간섭이 되는 경우죠. 자, 이때 주의할 거 산소와 질소였어요. 뭐죠? 믹싱을 극복한 케이스와 믹싱이 극복되지 못했다. 즉 그냥 믹싱이 된 경우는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즉 첫 번째 만들어지는 바로 이에스 오비탈이 즉, 아, 죄송합니다. 이 피 오비탈에 보강간섭 만들어지는 시그마 오비탈의 에너지 준위가 누구보다도 두 번째 만들어지는 보강간섭인 바로 파이 오비탈보다 더 낮은 경우죠. 왜죠? 전기음성도가 크기 때문에 안으로 잡아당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나 위쪽에서 만들어지는 반결합성 오비탈의 경우에는 시그마 스타가 누구보다도 파이 스타보다도 더 높은 일상적인 파이 스타보다도 높은 일상적인 결합이 이루어집니다. 라는 부분 잊지 마시고요. 자, 이왕 말 나온 김에 이미 다 한 거 완성을 해보죠. 자, 질소의 경우를 보겠습니다. 질소가 가지는 원자 오비탈들과 질소가 가지는 원자 오비탈들 사이에서 누가 만들어졌죠? 예, 분자 오비탈이 형성되는 경우를 보겠습니다. 당연히 질소의 이에스 오비탈, 이에스 오비탈과 이에스 오비탈이 다시 한번 혼성화를 일으켜서 예, 이와 같이 결합성과 반결합성, 즉 보강간섭과 상쇄간섭에 의한 시그마와 시그마 스타가 만들어질 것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질소의 이피 오비탈들에 의해서 질소의 이피 오비탈들에 의해서 그렇죠. 다시 한번 보강간섭과 상쇄간섭이 일어나는데 여기는 믹싱이 일어나기 때문에 최초에 만들어진 시그마 포의 반발력을 누구를요? 원자가 이기지를 못해요.
자, 덕분에 시그마와 시그마 스타가 만들어지고요. 두 번째 만들어진 파이 오비탈이 더 안정성이 커서요. 이와 같이 파이, 그리고요. 더 낮은 에너지, 더 낮은 에너지로 있는 파이 스타가 만들어집니다. 그럼 결국은 이런 이야기죠. 이 부분 어디만? 그렇죠. 바로 p 오비탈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시그마와 파이만, 시그마와 파이만 순서가 바뀌었는가 바뀌지 않았는가를 가지고 알 수 있습니다. 자, 전자 배치 들어갑니다. 산소의 원자가 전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었죠. 물론 오른쪽에 있는 원소도 동일한, 동일한 전자 배치를 가지게 되는데 이들 총 열두 개의 원자가 전자가 바로 쌓음의 원리, 파울리의 배타 원리, 훈트의 규칙에 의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잘 보셔야 돼요. 자, 파이 오비탈에 쌓일 때 하나, 둘 순서대로 쌓이고요. 셋, 넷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나왔고요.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가 되는 모습이 보입니다. 되셨죠? 자, 질소의 경우 볼까요? 원자가 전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도합 열 개의 이와 같은 전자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의 전자가 차인 모습을, 즉 채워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기억하십니까? 결합 차수는 어떻게 정의가 됩니까? 즉 분자 오비탈의 결합 차수는요, 누구의 결합성 오비탈에 채워진 결합성 총 전자수를요, 총 전자수에서요, 누구를요? 반결합성 총 전자수를, 반결합성 전자수를 빼서 이로 나눈 것을 무엇으로? 결합차수로 정의를 내립니다. 자, 이 결합차수를 왜 굳이 계산해야 되는가? 라는 결합차수의 목적을 잠깐 살펴보자면, 결합차수가 크면 클수록 그들 분자 상태를 원자 상태로 띄워놓는 결합 해리 에너지, 그냥 줄여서 결합 에너지의 세기가 크고요. 당연히 존재 가능성이 높은 무엇이 된다? 결합이다. 즉 결합의 강도가 결합의 의존성, 즉 결합의 존재 가능성이